화폐가치가 가장 빠르게 떨어지는 나라 TOP3. 어제 산 빵 가격이 오늘 2배. 한 국가의 돈이 휴지 조각이 되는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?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초인플레이션으로 화폐 가치가 가장 빠르게 붕괴하고 있는 위험 지역 TOP3를 통해 경제 안정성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. 이 대본은 국제통화 기금 IMF 및 경제 모니터링 기관의 최신 보고서에 기반한 초인플레이션 상황을 중심으로 작성되었습니다. 화면 두 번 클릭하지 마세요. 지금부터 빠르게 시작합니다. 우선 이 나라들의 연간 물가 상승률은 선진국 기준의 수십 배에서 수백 배에 달합니다. 돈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막대한 손해인 셈이죠. 3위는 아르헨티나입니다. 아르헨티나 정부의 반복되는 통화 정책 실패와 부채 문제로 인해 최근 연간 인플레이션율이 세 자릿수 100% 이상을 기록했습니다. 화폐 가치 급락을 막기 위한 통화 개혁이 시급한 것으로 보입니다. 2위는 수단입니다. 지속되는 내전과 정치적 혼란이 생산과 공급망을 완전히 마비시켰습니다. 2024년 기준 공식적인 인플레이션율이 세 자릿수를 크게 웃돌며 화폐의 신뢰도가 땅에 떨어졌다고 합니다. 1위는 베네수엘라입니다. 베네수엘라는 수년간 지속된 경제 관리 실패와 통화 남발로 인해 한때 인플레이션율이 수십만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화폐 단위가 여러 번 바뀌었고 생필품을 사기 위해 돈을 자루에 담아야 할 정도였습니다. 앞에 세 나라들의 사례를 보면서 돈은 버는 것보다 돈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네요. 경제 안정성이 곧 국민들의 삶의 질임을 명심합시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